오늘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라고 돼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결단하고 세상의 흐름 속에 서 있지 않겠다라고 뜻을 딱 정해요. 우리가 예배하면서 말씀 들으면서 아 그래 나도 뜻을 정해야 되겠다, 그것은 쉬워요. 그런데 뭐가 어렵냐니까요. 그냥 신앙생활이 예배당 안에서만 되어지면은 참 모든 게 쉬울 것 같은데 우리의 거의 대부분의 시간은 예배당이 아니고 세상 현장 한복판에 서 있어요. 우리의 현실 가운데 서 있어요. 오늘 예배가 마치고 나면 곧바로 우리의 모든 주변의 현실들이 다가와 있어요. 그 속에서 뜻을 정하는 거 어, 절대 쉽지 않아요. 뜻을 정한다는 거는 내가 중요한 가치를 발견했어요. 그렇게 했을 때는 나머지의 것들은요, 내가 내팽개칠 수 있어야 되는 게 뜻을 정한다는 거예요. 지금 문제와 어려움 한복판에 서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마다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셔야 해요. 문제와 어려움은 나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고요, 응답의 시작이고 축복의 기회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시편 백삼 편 이 절에서 오 절에 보면 다윗의 고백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곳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굉장한 문제 앞에 있었는데 다윗의 결국의 신앙 고백은 뭘로 바뀌냐니까요. 하나님이 가장 좋은 곳으로 나를 인도해 나가시는 인도의 발걸음이었어. 다윗이 승리하게 됐던 비밀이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 문제 가운데 계십니까? 그건 여러분들이 무너질 시간표가 아니고요, 응답을 붙잡아야 될 굉장히 중요한 기회예요. 발판 삼으셔야 해요. 하나님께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표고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러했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이 버린 적이 없으세요. 다니엘은 지금 포로로 잡혀왔잖아요. 요셉은 노예로 끌려갔어요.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승리했습니까? 시편 백오 편 요셉에 대한 말씀인데요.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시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형제들이 미워해서 팔려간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앞서 보내셨대요. 이 하나님의 손길을 요셉이 눈치를 챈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앞서 보내셨지. 나중에 형들한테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다니엘이 지금 포로로 끌려왔어요. 그런데 이 절에 보니까 주께서, 지금 다니엘이 다니엘서를 기록하고 있죠. 느부갓네살 바벨론의 손에 넘겨주셨대요. 누가요? 주께서. 이 눈이 띄어지니까 문제가 오고 어려움이 오는데 흔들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 영적인 눈을 반드시 뜨고 계셔야 합니다. 민수기에 광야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 소리를 내가 다 들어. 그리고 내가 그 들은 대로 내가 역사할 거야. 들은 대로 응답하실 거래요. 오늘 언약적인 결단을 하세요. 뜻을 정하세요. 원망하는 소리를 집어넣고 나는 믿음의 고백을 해야지. 감사를 회복해야지. 그 감사의 고백, 믿음의 고백도 하나님이 들으세요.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들을 꼭 회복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벨론에 완전 포로로 잡혀갔죠. 아무 힘을 쓸 수 없어요. 세상의 문화가 교회 문화를 완전히 삼켰어요. 그냥 포로로 잡혀 있는 것처럼 그냥 이리저리 끌려다녀요. 뜻을 정한다는 게 어떤 건지 아십니까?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왔는데 고생할 줄 알았는데 먹고 자고 하는 것들 다 챙겨주면서 그 바벨론의 모든 문화를 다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를 키워요. 바벨론의 요구대로만 가면 엄청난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성공도 보장돼요. 그런데 그 앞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우상 숭배하다가 이렇게 완전 멸망됐고 내가 지금 여기 포로로 잡혀왔지 않냐. 그런데 지금 우상 앞에 절하고 우상에게 드려진 이 음식을 내가 계속해서 먹는다고? 나는 그렇게는 할 수 없어. 바벨론의 요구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요구 앞에 나는 설 거야. 이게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는 말이에요. 참 많은 것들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성공도 버리고 많은 것들을 버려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 그 결정 하나가 하나님이 다니엘을 얼마나 축복하신지 아세요? 구 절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하나님이 문을 여시면 그 어느도 막을 수가 없어요. 다니엘을 하나님이 들어 쓰시기 시작하는데요, 계속해서 총리라는 나이가 칠십, 팔십이 넘어가는데도요, 한 나라의 최고의 사람으로 하나님은 계속해서 쓰세요. 언약적인 결단. 저는 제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언약 앞에서 결단하는 거, 믿음의 고백이기도 하고 결단이기도 합니다. 문제가 오고 어려움이 왔을 때 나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고 내가 더 이상 나는 불신앙에 빠지지 않겠다. 내 입술에 믿음의 고백만을 담아야 되겠다. 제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힘을 얻어서 나는 영적 싸움을 싸워야 되겠다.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복음화 전도와 선교에 그 앞에 나는 드려지는 인생으로 살아가야 되겠다. 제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했어요. 내가 영적인 힘을 얻기 위해서 나의 예배 생활은 어떻게 해야 될까? 내 기도 생활은 어떻게 할까? 내가 말씀의 생활은 어떻게 할까? 저 나름대로요 계획을 세웠어요. 저는 그걸 하나님이 참 기쁘게 보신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정말로 복음 전할 교회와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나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되겠다. 뜻을 정하는 거예요. 언약적 결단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믿음의 도전을 하는 그런 축복된 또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